여러분 안녕하세요. 빵쭈입니다. 저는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한 새내기인데요. 오늘은 2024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2025년도 새해부터는 꼭 유튜브를 시작을 하겠다고 우리 동료와 정말 깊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24년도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앞으로 제 일상도 유튜브에 많이 많이 올려보려고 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55분, 이제 24년도의 오전도 5분밖에 남지 않았네요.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생얼로 첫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차마 생얼을 보여드릴 순 없기 때문에 이 인형으로 인사를 먼저 드려봅니다. 앞으로 시작해볼게요. 뿅! 케이크 샀어요. 회사 가서 먹어야지. 아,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머리가 산발이 됐어요, 완전. 왜 하필 오늘 점검인 건지? 인생 쉽지 않습니다. 역시 24년의 마지막 날 쉽지 않다. 걸어갈게요.
출입이 확인되었습니다.
엄마야. 유튜버의 길이 쉽지 않네요. 마지막이다. 참 빠르게. 아싸. 아, 지금 저기 뭐야, 에어컨 때문에.
앙꾸야, 축하해 너도.
앙꾸 축하해.
자, 올해도 너무 고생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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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뭐해요, 우리? Happy New Year.
한 사람씩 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행복하세요.
꼬양.
남지 않은 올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새해 첫날인 내일은 쾌청한 하늘이 함께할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은 올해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새해 첫날인 내일은 쾌청한 하늘이 함께하겠고 낮 동안에는 평년보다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추우니까요. 이른 시간 이동하시는 분들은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새해 첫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심한 추위는 없겠습니다. 모두 새해에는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한 번에 끝내버리기.
새해 첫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심한 추위는 없겠습니다. 모두 새해에는 건강하시고요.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예쁘네, 여보가.
그래.
부지런히 할 수 있는데.
진짜야. 완전 부지런해야 돼.
맞아.
그래서 용머리 말고 뱀머리를 노리자. 실패해봐야 지렁이 꼬리밖에 안 되니까. 명언이죠?
진짜 명언이다.
살려주세요, 이거.
살려드릴게요. 소연 선배의 아드님께서 방문을 하셔가지고요.
면담당하고 있어.
세 번째 곡도 같이 들어볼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소 진짜 쑥스러워. 웃김.
너무, 너무, 너무 귀여워.
야, 다음에 봐요. 너무 웃기다.
네, 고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 봐요.
네, 내년에 봐요. 제 본업은 기상캐스터지만 이렇게 라디오 DJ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나가는 음악 프로그램이고요. 이름은 오희주의 라디오 라떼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작년 한 10월부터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 이제 아니지. 2025년에 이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제가 2023년도부터 3년 10월부터 DJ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1년하고 한 2개월 정도 벌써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하면 할수록 정말 너무 재밌더라고요. 라디오 좋아요. 라디오 라떼 많이 들어주세요. 보면 저는 얘를 끼고서 작업을 하고요.
때론 가슴이 저릴 만큼 눈물겨운 날도.
보며 마음을 열어지고 마음이 가는 대로.
네, 열일을 하고 이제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5분 30초를 지나고 있고요. 오늘 첫 촬영 시작했어요. 여기 밤에 오면 무서워요. 여기는 짜잔. 닮았나요? 엘리베이터.
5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니, 짐 챙기러 왔는데 헉? 이런 감동. 헉? 뭐야? 헉? 너무 감동인데요? 뭐야, 진짜. 누구야? 아니, 진짜 편지 읽다 울었어요. <laughs> 아, 진짜 대박이네. 저의 사랑하는 동료가 이렇게 따뜻한 편지를 써줬는데 여운이 가시질 않네요. 무병장수하는 마법. 의미심장하네요. 대박 터지는 마법. 대박! 예전에 고양이를 키웠었는데 뭐 편지에도 고양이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제 고양이 닮은 이 귀여운 볼펜까지. 퇴근을 합시다. 아, 맞다. 점검 중. 아씨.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장 보다가 휴대폰 배터리가 꺼져서 장 보는 과정을 못 찍었어요. 내일 새해 1월 1일이니까 떡만둣국을 끓여 먹으려고 이렇게 재료를 샀습니다. 이거는 오늘 제가 이따가 혼자 술을 마실 모스카토 다스티 my 최애 와인이고요. 네, 이렇게 이거 말고 지금 냉동실에 만두도 제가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내일 첫 끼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스카토 다스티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살짝 달달한 음료수 마시는 느낌. 도수도 그렇게 세지 않아요. 5.5도, 네, 5.5도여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그런 빵쭈의 최애 와인 되시겠습니다.
시신 인도가 빨라지고 있는 가운데 장례는 다음 주까지 순차적으로 이어질
보이시나요? 이 탄산? 2024년의 마지막 술, 마지막 와인입니다. 모두 새해에는 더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24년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행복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물론 버거울 때도 있었고 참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도 참 많았지만 그래도 지금 시점에서 한 해를 다시 돌아봤을 때, 돌이켜봤을 때 올해만큼 치열하게 살고 또 내가 스스로 많이 성장했던 때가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24년도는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었던 한 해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짠 한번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제 올해가 한 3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와인 마시면서 한 해를 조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놀랍게도 이 와인이 첫 끼예요. 부모님이 보시면 안 될 텐데. 상당히 배가 고픈 이유로 집에 오자마자 파스타를 주문해놨고요. 내일부터는 정말 음식을 열심히 해서 먹을 거기 때문에 마지막 배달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시킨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파스타를 좀 기다리는 동안 저는 이 빈속의 와인을 홀짝홀짝 마시면서 좀 저만의 시간을 가져볼게요.
파스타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받은 가라아게고요. 그리고 안주가 도착하기 전에 어머, 반이나 마셔버린 와인입니다. 안주는 이제 왔는데 와인을 반이나 마셔버렸네요. 그럼 지금부터 먹어볼게요. 그럼 저는 지금부터 밥을 좀 먹고 오겠습니다. 2차전이 시작됐습니다. 첫 브이로그부터 이렇게 고주망태가 된 모습을 담게 됐네요. 그치만 저는 가식이 없는 솔직한 사람이니까요. 마셔보겠습니다. 짠! 지금 어쨌든 이 와인을 다 마셨습니다. 조금 남았거든요? 이만큼 남았어요. 앞으로 제가 술 마시는 모습도 많이 담기면 안 되겠다. 저는 새해부터 술을 조금 줄여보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절주! 금주는 못하겠지만 절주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저 마실게요. 편하게 먹고 오겠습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해돋이 보러 가려고 일어났는데요. 너무 졸려요. 그치만 일어났으니 가야겠죠? 목이 너무 잠겼네. 살짝 감기 걸린 것 같은데요. 그래도 1월 2일이니까 씻고 올게요.
모자. 아이고. 밖에 많이 추울려나? 핫팩을 뜯으면 너무 아까울까요? 고민되네. 좀 귀여운걸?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제 빨리 나가야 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2025년 새해 해맞이 OOTD 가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사실 막 부지런한 성격은 아닌데 <laughs> 의미부여는 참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잠도 얼마 못 잤지만 바삐 가고 있습니다. 근데 해볼 생각이 좀 설레는 것 같아요. 두근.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프라임. 모두 행복하세요.